어느 날 갑자기 공겜이 하고 싶다는 누누. 그래서 공겜 팟을 구하는 공지가 올라오게 되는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보고 기대가 됩니다. That thing.
That thing doesn't want us to escape.
Wait.
그는 저희가 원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탈출하는 거를. 그래서 사다리를 고쳐야 돼요.
아,
Fix it.
여기서 잠깐! 이 친구는 레벨 영에서만 나오는 친구로 하울러라고 한다. 지그재그로 달려야 더 안 잡히게 도망칠 수 있다.
오케이.
We need to fix
오케이.
우선 다 같이 있다니까.
it. 자, 찾아보시죠. 그렇죠, 당연하죠. 뭐야, 한 명, 한 명 그새 사라졌는데?
손잡고 가죠. 어, 어,
민우 죽,
아까 왼쪽
괴물
야, 민우
왔어.
아니야?
죽었다.
괴물 아니야?
어, 깜짝이야.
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여기도 뭐 있는데?
어디, 어디.
아, 똑같은 거구나.
자, 이렇게 치, 치 가져요.
아, 똑같은 거.
맨 앞에 사람 누구야? 네, 당신이요.
저요.
두 번째가 나.
국정원입니다.
국정원입니다. 한 분이, 아,
어, 뭐야, 두 명 됐는데?
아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 저, 어,
국, 국.
와, 씨발! 아, 씨발! 야, 이 뭐야, 이 새끼 이거. 야, 너 맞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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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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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여기, 여기 맵에 없을, 여기, 여기 맵에 그, 여기 맵에 그 괴물 없을 거야.
와.
그 괴물은 나중에 나와, 나중에 나와.
아, 없어, 없어.
민우는 어디 갔어?
어, 여기도 뭐가 있네.
나 여기 있는데?
어, 저 뭐 있다.
어, 사다리다.
Nice, nice,
어,
어, 사,
nice.
어, 두 개, 두 개, 두 개.
사다리 고쳐.
어, 하나 더 있다.
얘
어, 세 개, 세
마, 많이 있는데?
F키로 먹는 거네.
개, 세 개.
어, 여기다, 여기다.
먹었어.
이거 먹어.
설치할게.
어.
E. 됐나? 어, 됐다, 됐다.
F, F, F. 어, 어, 열쇠다.
이거, 아, 어떻게 올라가? 왜 안 올라가?
열쇠 먹었어, 먹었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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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올라갔어, 내가 올라갔어. 열쇠 먹었어, 열쇠 먹었어.
어? 얘들아? 오, 놀라라, 씨발.
뭐야?
한 명 어딨어, 한 명.
여기,
여기
에, 저기,
여기, 여기.
있는데요?
야, 야, 수시로 암행어사 출두해.
여, 열로, 열로.
볼락 말라.
내가 누, 너, 너 누구야?
야.
보자. 가만있어봐, 너 누구야?
국정원입니다. 국정원입니다.
움직이지 말고 해봐. 나 안 보여. 가만있어봐. 누구야? 아, 시멘트인데, 오케이.
저요, 저요, 저요.
넌 누구니? 야!
으악, 도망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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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안해, 미안해.
야, 야, 씨발! 야! 호떡이 씨발 왜 때려와, 이 새끼야! 야, 따라오잖아, 씨! 야, 계속 따라와, 이 새끼! 야, 야.
나, 나 열쇠 있어. 죽으면 안 돼. 나 지금 열쇠 있어. 죽으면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열쇠 있어.
와우.
아, 씨발 깜짝이야. 잠깐만, 나 심장이 너무 아파. 잠깐만.
아, 웃겨, 웃겨. 어디 간 거야?
잠깐만.
괴물?
얘들아?
얘들, 어, 어, 들리는데?
여기서? 어디, 어디, 어디 계세요?
여보세요? 들리네요?
얘들아, 어딨어?
여보세요? 어디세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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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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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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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그
아니, 야, 지금 호떡이 지 혼자서 괴물 끌고 와.
나 너무 무서운데.
이게 괴물이 처음 본 사람만 쫓아와. 왼쪽으로 가볼래? 우리 아까 오른쪽으로 왔었잖아. 여기서 그대로.
음.
어, 왼쪽 가보자.
이거 스태미나 아껴야 돼.
어,
괴물 오면은 존나 도망가야 돼.
와! 음.
아니, 죽일 순 없나? <laughs> 왜 우리 맞고만 있어?
못 죽여요.
그래요?
어, 여기 있다!
어, 야, 있네, 문이. 어, 열려, 열려있는데?
어, 어, 우리, 아, 그,
어, 아까, 어, 여기다. 큐 이로 균형을 잡으세요.
<laughs> 이거 조심해야 돼요.
<laughs> 맞아, 이거?
아!
안녕?
뭐야?
뭐야?
다 떨어질 거야, 걱정하지 마.
어, 얘들아.
어, 어, 여기 어디야?
어서 오고.
어, 저 왼쪽에 뭐가 있다. 길이 있다.
어, 씨발, 깜짝이야. 아, 잠깐만.
왜 그래?
어, 뭐, 뭘 놀란 거야, <laughs> 대체?
저기 왜 저래?
그니까.
이거, 이거 그냥 벽이에요. 저기 통과돼, 통과하는 벽.
어, 균형.
예?
야, 이거.
어, 씨. 놀래라, 진짜. 심장 아프다고요, 씨. 아이고, 진짜 만원.
야, 야, 우선 진행해, 진행해. 빨리 와.
진행시켜.
진행이 진행시켜.
으아, 괴물이다!
야, 야, 야!
<laughs> 괴물이다!
호떡아 도망가! 호떡아! 도망가! 아이씨, 저기 있었어, 이. 아, 살려주세요.
야, 왜, 왜 여기 있어?
아, 살려주세요.
이 사람 계속 쫓기고 있어. 계속 쫓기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어,
어, 여기가, 여기가 그거예요, 여러분.
도플갱어?
국정원입니다.
그냥 말없이 존내 달려오면은 괴물이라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 잠깐! 이 친구는 레벨 일에서 레벨 오까지 나오는 친구로 스킨 스틸러라고 하는데 사람을 먹으면 사람으로 변장해 플레이어들을 속이면서 혼란을 주는 친구다. 이때 스킬을 이용해 사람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다.
어.
여기 나오죠?
아,
Push to pull three 아이디 card.
아.
이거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런데, 이런데 숨으면은 못, 못 들어오거든요, 걔네들이.
주차장이야.
F키 아시죠? 어, 여기 아닌데?
어, 무서워.
야, 야, 가지 마봐. 호튼 좀 해봐.
비켜봐요.
뒤진다. 다 들린다.
아, 미안해, 미안해.
어, 여기 길이 있습니다. 그다.
아, 이거 풀어야 돼요, 차.
어? 차, 차를 풀어야 된다고?
여기, 여기 보면 퀴즈가 있어요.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건데?
<clears throat> 물음표?
뭐지?
물음표?
색깔인가? 차 색깔인가?
네모난 상자. 그게 뭐야?
에스유브이 승용차, 승용차 에스유브이.
네, 여러분 풀었어요.
색깔도 빨간색이랑 파란.
에?
풀었어요.
풀었다고요? 어, 어떻게 해요?
네, 제가 풀었어요. 아, 저, 저 똑똑하잖아요?
어,
음, 아, 이지, 이지.
어,
이 집으로, 이 집으로. 아, 예, 그냥 풀어버렸지 뭐야.
오케이.
나이스.
저 무려 대학교 나온 사람입니다.
엘리베이터 누가 눌러봐.
F.
엘리베이터 눌러봐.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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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눌렀어, 내가 눌렀어.
문이 열리네요.
저 무려 대학교 나온 사람, 저 무려 저 뭐야, 무려
아, 왜 더 내려가? <laughs> 왜,
아,
대학교 나온 사람이에요.
내려간다고?
아이,
그렇군요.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
내려가는 거야.
어, 뭐야?
여기가 일.
내려가는데, 뭐 말도 안 되는
문이
오, 씨발 깜짝이야.
탈출하라니까 더
똑같이 일 층인데?
열리네요.
내려가네.
아몬드 워터를 사용하면 정신을 회복하세요.
앞으로 저도 내려갈게요.
정신을... 뭐야, 너 빨라!
음, 안녕. 이거, 이게 그거야.
뭐란 거야?
여기가 이제 그 괴물 나오는 곳. 여기가 진짜 이제 그 우리 아이디 카드 국정원입니다가 필요한 곳이야.
도플갱어가 무조건 나온다는 거지, 여기는.
저, 국정원입니다.
어.
어, 무섭네요.
문 닫아야 돼. 들어올 때. 들어올 때 문 닫아야 돼요.
왜?
뭐야?
그래야 괴물이 못 들어와.
아니, 아니,
키 찾았다. 여러분 이거 키, 키 네 개
키다, 나도 찾았다.
오.
찾아야 되거든요?
나 한 개 찾았어, 키.
손전등, 손전등 챙기세요, 손전등.
어.
나 손전 키 하나? 아, 일. 쳐놓을게. 근데 그런데 내가
손전등,
이거 아이에 보면은
죽으면 어떻게 돼?
손전등 없는 사람 손전등 챙기세요.
죽으면?
혹시 모르니까.
아, 이게 자동으로 세이버 되나봐, 키는. 그래서 내가 죽어도 문이 열려있는 거지. 그래서 아까 우리 전판에 열려있었잖아. 그렇지 않을까?
바닥에, 나?
다들 오백 원, 아, 감사합니다, 아터님.
키가
어, 우리 어여쁘신 아터님께서.
몇 개 필요한 거지?
아토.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요?
아토야. 아, 이게 터르기.
응, 응.
저번에 한번 돌아보자. 야, 저 앞에 누구 있다.
빠르게 뛰어, 빠르게 뛰어.
저 앞에, 야, 저 앞에 누구 있다. 야, 저 앞에 누구 있어. 얘들아, 일로 와봐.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에, 씨발, 몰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왜 혼자서,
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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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내가 뭐, 야, 저, 저 봐봐, 저 봐봐, 저 누구 있잖아.
어, 어, 그러네?
저 누구 있잖아.
그러네?
어, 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야, 저 앞에 진짜 누구 있어, 씨부레. 야, 진짜 누구 있어. 걸어댕겨, 지금.
오, 쉣.
미친놈. 포토가 나가서 오른쪽에 가면은 두 명이 있어, 두 명.
싫어.
두, 두 명이요?
내가 본 거 두 명이야.
이거 최대 두 명이야, 몬스터. 어, 몬스터 두 마리야.
어, 두 마리 다 있어. 오른쪽에. 자, 막 내가 보고 올게. 막 보고 올게. 야, 씨발! 야, 야, 바로 앞에까지 온대. 야, 야, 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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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씨발!
맞다, 네.
씨발 우편함.
모습 비치지 마. 야, 앉아, 앉아, 앉아. 모습 비치지 마.
아, 모습 비춰도 상관없어.
미안해, 호떡아.
비치는 건 상관없어.
어, 지나간
씨발 우편함. 어, 저기 있다.
아니, 나, 나 문 닫을 생각이 없었어.
저게 저게 진짜 모습이야.
미안해.
저게 진짜 모습이야. 저게 진짜 모습이야.
와.
야, 지금 열면 어떻게 돼?
죽죠?
열어봐. 궁금하면.
쫓아오지 않.
<laughs> 구- 궁금하면 열어보는 거죠.
열어봐.
별로 관심 없을걸?
아,
개 무서운데?
좆됐다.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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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야, 씨발, 야, 씨발, 야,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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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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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개새끼!
아, 내, <laughs> 누구야, 지금?
어떤 오빠 범인이에요.
아, 이거 파밍도 할 수 있어요? 시체 파밍?
예.
아, 저런. 어, 달려와.
와.
아,
대박. 반응 빨랐다.
어디 갔어? 아니, 근데 잠시만, 호, 호떡씨 어디 갔어?
저 반대편 갔어요. 저 반대편.
여기요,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라고요.
네. 아, 거기가 열쇠방이요?
안 들려요.
저기 앞에 있네.
아, 그쪽이 열쇠?
저기 앞에 문, 어, 저기가 열쇠방이
여기 둘 다 있어.
어, 좆됐는데?
둘 다 있대요.
어떻게 나가지? 이거.
어, <laughs> 개 무서워.
오, 저기 앞에. 오, 쉣. 오.
어, 무서워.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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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갔다, 갔다.
절로 달려야 되는 건가? 저, 저희 글로 달릴까요? 한 명씩?
잠시만, 잠시만. 여기 악당만.
그럴까요? 가봐요. <laughs>
지금 달려, 지금 달려.
오케이,
우리가 저쪽으로도 가야 돼요, 근데.
오케이.
저기에 열쇠 있는 방이 있어서. 기다려봐.
어, 근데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저기 괴물 와요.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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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문 닫아, 문 닫아.
어, 여기 창문도 없어, 여기.
와우. 아, 갇혔어.
<clears throat> 열쇠 두 개를 찾아야 돼, 우리가. 그럼 두, 어?
어, 이거 눌렀는데.
어, 눌러버렸다.
그러니까 열쇠가 두 개가 꽂혀 있거든요? 여기다, 아니, 상관없어.
어,
어, 여기, 여기 하나 있다.
어, 나이스.
꽂아버립시다.
오케이. 어디 꽂았지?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됩니다.
하나 더 찾아야 돼?
이거 동시에 눌러야 되는 건가, 설마?
어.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를 더 찾아야 되는데, 하나가 아까 저기 괴물 있는 그쪽.
하나, 하나만 더 쳤어. 제발 요방에 있어라. <laughs> 자, 요방에 있어라.
아, 두 개. 하나네?
한 명이 제가 희생해서 갔다 올까요? 저기 밖에 나간 사람 지금 누구야?
이미 가는 중. 이미 가는 중. 오, 씨발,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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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너무 무서운데?
방이 없어, 방이 없어, 방이 없어, 방이 없어. 야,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어, 야, 어, 와.
어! <laughs> 방이 없어요? 방이.
어, 바로 앞에 있어. 아,
어, 너무 무서워.
아, 이 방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열쇠가.
아,
여기 하나 주웠잖아 지금.
아,
앞에, 아,
그럼 방충에 있을 수도 있어.
아유, 개 무서운데?
뭐야, 왜 둘밖에 없어요?
아, 저 방금 호떡씨 나갔어요. 호떡님 나갔어요.
어, 돌아올 수 있나, 과연? 과연 그는 돌아올 수 있나?
어, 어, 괴물이야, 잠시만.
문 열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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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지금 문 열어. 어그로 끌렸다가 풀린 거임 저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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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제가 스태미나가 없어서. 가자, 가자, 가자. 됐다, 됐다.
돌려 돌려 돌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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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열차 돌려.
어, 열렸어, 열렸어.
어.
어, 부활하신,
내가 우편함을 죽였다.
어, 편함씨 부활하신.
야, 야, 이 새끼야, 너.
<laughs>
야, 어떻게 문을 닫을 수가 있냐? 야, 씨, 나도 실수로 그런 건데.
아, 너무했다.
아 진짜. 형 죽은 게 방송 분량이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서 잠깐! 이 친구는 레벨 일과 레벨 이에서 나오는 친구로 스마일러라고 하는데 정신 상태가 안 좋거나 빛이 없을 때 나오는 친구다.
바닥에 버리네.
이거 어떻게 가죠? 심장이 개 떨리는데?
어, 멘탈 회복.
이게 방 찾는 건데 이게 더 어려워 아까 그거보다. 이게 맵이 진짜 어려워. 이게 진짜 문을 찾는 거거든?
아,
어,
아까 그 귀신들이 있어.
가짜 문이 있다니.
그 괴물 있어. 네, 가짜 문 있어요. 그러니까 문이 있는데 가짜 문이라기보단 그 탈출구가
무섭다.
어,
아닌 문들이 있어요.
여기 지하, 지하 있어요, 지하.
어, 지하에 있어요.
어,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보면은 그냥 일반이잖아요.
지하 근데 안 보여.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문을 찾아야 돼요.
어.
진짜 탈출할 수 있는 문.
문이 개 많긴 하네.
예. 문 열어놔야 돼. 아닌 문, 가짜 문들은.
어, 깜짝이야. 뭔가 앞에 도플갱어인 줄 알았네. 여기서 도플갱어 나오나?
어, 나와.
어, 문이 열려 있는데, 여기? 아, 우리가 왔던 데인가?
그러니까.
와, 이거 소리 개
어, 어, 어.
한 바퀴 돌아버려.
무서운데?
아, 아, 야, 시, 야, 시작 지점이야, 시작 지점이야, 이게.
응.
어, 그 왼쪽으로 한번.
어?
좀 내려가야 되는 건가? 어, 너무 무서워.
어, 왼쪽에도 길 있다.
어, 여기 문 하나 있어요. 하루 할 때까지 여기 기다려.
제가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공, 공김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또 지하가 있어?
또 지하가 있어?
아니.
이거, 이거 한 사 층까지가 있어요.
아, 씨발! 어, 야, 들었어.
와.
아, 깜짝이야. 아, 씨발, 나 물통 밟고 넘어졌어.
아이고.
아니, 나 방금 호떡이가 내 방 들어왔잖아.
응, 응.
근데 귀신 끌고 들어와서 나 그, 그만 하다 죽었어. 아, 미친 귀신.
아, 불 좀 켜고 살라고요? 싫어요. 이거 백룸이라 불 끄고 온 거예요. 화면 안 보여서. 어, 거기다, 거기다.
어, 어?
탈출이다, 탈출이다.
맞아?
어, 여기 맞아, 여기 맞아. 넘어지는 게 개웃기다뇨.
아, 너무 힘드네.
여기일까, 여기일까?
Escape. 아, escape 아니, exit인데 자꾸.
야, 여기 그거 나온다, 팬텀.
했다.
누군가의
이걸 또 문을 닫아.
누구야?
관리자의 권이, 권한이 필요하다.
<laughs>
일단 나가보죠.
이걸 또 문을 닫아버려.
다 일로 오시죠.
선- 손전등이 없어가지고.
나오세요.
자, 다 나오면 이게 되는갑다.
아하. 것 같은데?
문 잠겨 있는 거 있고 열려 있는 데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일 번부터 가보자. 에? 뭐야? 일 번이고 이건 영 일 사인데? 영 일 사? 왜 순서대로 아, 들어갔냐? 영.
어, 열리, 여기 열린다.
어? 일 열린다. 일 열려, 일 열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우리 왔던 데네. 아닌가? 들어가 봐.
아, 여기 왔던데.
그럴 수도 있어.
여기 왔던 데인 것 같아.
다 같이 들어가야 돼. 들어가려면. 아, 맞아.
아니, 들어왔는데 다른데?
여기 어? 다른데?
다른데?
아, 관리자 권한 카드를 찾아서 여기로 와야 되네.
아.
아, 일 번, 일 번 방으로?
아, 그거 다 나가, 다 나와, 다 나와. 일 번이 기, 기본이야. 기지야, 일, 일, 일 번.
일 번, 일 번.
기지. 오케이. 그, 그 다음에 사 번부터 있어.
다른 데도 열리나?
이 번, 삼 번이
사 번
아, 아, 나 무릎 너무 아픈데
없어.
잠겼어요.
근데.
삼십칠 번
여기는 뭔데?
어, 여기도 탈출구다.
잠겼어요.
어, 여기 열린대.
어, 저기 무슨 방?
여기 몇 번인데?
여기 탈출구.
그냥 비상, 어? 탈출구 있다고.
시크릿 체크.
개 무섭게 서 있는데? 왜 이렇게 어깨가, 어깨가
그니까.
뭐야 이거?
이렇게 <laughs> 돼 있...
시큐리티 체크.
당신 누구야? 시멘타니지.
이게 뭘까?
나도 볼래.
나도 몰래.
이게 한번 빼면은 다시 처음 제자리로 돌아.
뭐야, 이거. 아, 어렵구만. 일단은 양,
어, 알아요?
아직 우리
어, 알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좀 풀어보고.
아시는 분이 있어요? 어, 잠시만요.
아직 안 가본 방이 있, 있지 않을까? 이거 알게 모르게 시멘트님이랑 나랑 인사를 할 수 있게 됐어. 안녕하세요. 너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근데 누가 누구예요? 어?